오는 거 있잖아요, 사마 우리 집에.
아이고, 내
야자 보면 안 되는 게 손. 수입 건초는 솔직히 뭐 들어오는 기간이 있고 오다 보면 변질될 확률도 있지만, 국산은 내가 생산해서 제대로 해갖고 롤 래핑 해갖고 딱 놓으면은 변질이 안 되잖아요. 옛날에 우리 왜 시골 아버님들이 소 키울 때 콩이나 보리 막 삶아 먹였잖아요. 그러면 그만큼 좋으니까 그 옛날 노인네들이 미인간에 사료 절감하고 내가 자체만 한다고 하면 얼마든지 경쟁력이 있다고 봐요. 국산도 수입건초보다 제대로만 하면요, 난 더 좋다고 봐요. 전 세계 일 등 조사료! 국산 조사료 화이팅! 전 세계 조사료 일 등! 이거 맞나? 아, 안 돼.